안녕하세요. 선불폰 삼분통신입니다. 오늘 영상은 앤텔레콤 주말 개통도 가능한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선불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요금을 먼저 납부 후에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선불 형식은 현재 요금 미납이 있거나 신용불량, 직권해지 상관없이 누구나 본인 명의로 개통이 가능합니다. 유심만 단독으로 개통하기 때문에 공기계, 자급제, 미납폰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생활 스타일이나 이용 목적에 맞춰 요금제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서 통신비 절약과 연결됩니다. 유료 통화를 자주 사용한다면 엘지, 컬러링 투넘버 같은 다양한 부가 서비스 사용이 필요한 분은 케이티를 권해드립니다. 오티티, 유튜브 영상, 모바일 게임 같은 데이터 사용 비중이 높아짐에 따라 무제한을 선택하는 것이 가성비 측면에서도 합리적입니다. 앤텔레콤 회선을 이미 보유 중이거나 인증서가 없는 분은 지점으로 안내해드립니다. 신분증과 비용, 스마트폰까지 가지고 오시면 세팅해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한 어플로 신청을 하려면 신분증과 유심, 모바일 인증서 한 개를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진행하는 중간에 막히거나 어려운 부분은 삼분통신에게 언제든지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비대면 전용 엘지 유심은 원칩이며 케이티는 바로유심입니다. 지금부터 어플로 신청하는 과정을 자세하게 알아볼 테니 그대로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와이파이를 연결한 상태에서 앤텔레콤 멤버십 어플을 설치해주세요. 신규 개통, 유형은 선불입니다. 이미 정지가 된 분들도 넘어가는 경우가 많으니 전부 다 시도해 보시길 바라며 인증이 완료 후에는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에 이팔팔공이사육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가지고 있는 신분증 정보를 적고 희망하는 번호를 예약한 다음 구입한 유심 정보를 입력하고 촬영은 건너뛰기 해도 괜찮습니다. 입력이 어려운 분은 담당자에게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신청이 끝나고 담당자에게 바로 알려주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이번 영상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승인 요청이 필요한 분은 삼분통신에게 알려주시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